과천 주거의 정점, 최고의 자리에서 빛나는 삶, 과천 넘버원 중심에 서다. 해링턴스퀘어과천. 4호선 직통역세권 GTX-C 등 강남과 강북을 잇는 쾌속교통, 아주대학교 병원, 이마트, 백화점 등 풍부한 인프라의 생활특권, 서울대공원, 렛츠런파크와 청계산, 관악산 등이 인접한 힐링 생활, AI, 바이오, R&D 등 첨단 융복합 클러스터의 미래가치, 율목초중, 갈현초 등 안심 도보 통학이 가능한 교육 환경, 멀티 발코니 하우스 설계, 최대 2.7m 천장고 등 혁신 설계. 과천 가장 높은 자부심을 사는 곳, 과천 가장 빛나는 자리를 선사합니다. 해링턴스퀘어 과천은 교통과 생활, 교육, 미래 비전까지 모든 것을 한걸음에 누릴 수 있습니다. 4호선 과천정보타운역의 초역세권에 자리한 해링턴스퀘어 과천은 GTX-C와 월곶, 판교선, 그리고 위례 과천선으로 이어지는 광역교통망을 누립니다. 또한 과천대로와 제2경인고속도로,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까지 사통팔달의 쾌속교통의 중심에 있습니다. 이마트, 홈플러스, 롯데백화점은 물론 과천시청과 정부과천종합청사까지 모든 생활 인프라를 손쉽게 누릴 수 있습니다. 여기에 아주대학교 병원과 의료 클러스터 유치가 확정되어 건강과 생활이 함께 완성되는 프리미엄 라이프의 중심이 됩니다. 단지 인근 도보거리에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위치하고 과천중, 과천외고, 과천여고, 과천고 등 우수한 학교들이 가까이에 자리합니다. 여기에 평촌학원가, 정보과학도서관, 국립과천과학관까지 자녀의 성장과 배움을 위한 최적의 교육 인프라가 완성됩니다. AI와 바이오, R&D 등 미래 산업을 선도하는 개발 호재가 현실이 됩니다. 강남과 판교, 과천을 잇는 골든 트라이앵글 지식산업 벨트 속에서 넷마블, 가비아, JW그룹, 안국약품, 광동제약, 셀트리온제약, 코오롱 글로벌 등 유수의 기업들이 모여드는 혁신 비즈니스 허브로 도약합니다.
관악산과 청계산이 감싸는 청정 에코뷰, 그리고 단지 가까이 펼쳐질 대형 근린공원과 풍부한 녹지가 일상 속 여유를 더해 과천만의 힐링 라이프가 완성됩니다. 과천의 가장 빛나는 중심, 과천의 가장 높은 자부심, 과천 넘버원 중심에 서다. 해링턴스퀘어과천 12월 오픈 예정.